삼재 미리 들어오는 분들 있죠. 근데 셀프로 삼재를 풀이하는 방법을 일러드릴게요.
오.
물론 올해 동지가 되면 벌써 이분들은 삼재가 스멀스멀 나한테 휘감기거든요. 불전함에다가 예를 들어 내가 뭐 천 원짜리 하나를 넣든 만 원짜리 하나를 넣든 그건 내 정성이고 내 마음이에요.
음.
삼재 소멸을 기도를 하는 거예요.
음.
삼재 소멸하게 해주세요. 삼재 소멸하게 해주세요. 제일 깨끗한 방법, 혼자 할 수 있는. 안녕하세요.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저는 덕분 피디입니다.
안녕하세요.
그동안 엄청나게 삼재에 시달리시는 분들이, 네, 저 돌이켜보니까 저도 삼재 때 진짜 힘들었더라고요.
있죠. 음. 네. 네.
그래서 사실 이제 삼재를 미리 타는 분들도 있을까 뭐 이런 질문을 드려보고 싶긴 했는데.
음. 음. 예, 삼재 미리 들어오는 분들 있죠. 근데 저는 이 삼재를 거의 입춘에 맞춰요. 입춘에 나간다? 그러면 동지달에 거의 들어온다. 입춘이 돼야지 완전히 나간다라고 삼재가, 나는 삼재는 입춘이 돼야지 완전히 나간다라고 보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이 삼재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가 신자진, 잔나비띠, 쥐띠, 용띠 요렇게 삼재가 들어오는데요. 요 삼재는 미리 타는 거, 미리 타고 이런 거보다 올해 동지가 되면 벌써 이분들은 삼재가 스멀스멀 나한테 휘감기거든요. 삼재가 들어오는 기운도 이제 역력하게 느껴지고 고력도 어느 정도 나한테 좀 생기고 삐걱거리는 게 좀 생겨요. 이 동지가 되면은 그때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. 동지가 되면 이 삼재를 스스로 이제 셀프로 삼재를 풀이하는 방법을 일러드릴게요.
오.
물론 절을 찾아가고 무속인을 찾아가서 삼재풀이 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스스로 할 수 있는 거는 우리 가까운 데 보면 사찰 많아요.
네.
절에 가면 돈 달라고 안 하죠. 음, 얼마 내세요 안 합니다.
네.
그리고 연초에, 그러니까 십오 일 안쪽이에요.
음.
요쪽에는 휴가도 있고 노는 날도 있고 이렇죠.
음.
어, 정식적인 휴가도 있고 이럴 때 삼 일을 가십니다. 대웅전이든 산신각이든.
네.
이제 절에 가면 대웅전도 있고 부처님 모셔놓은 산신각에 또 있어요.
음.
그 산신각이나 대웅전을 자기가 땡기는 쪽을 가세요. 거기서 삼 일 동안 스님들이 예불을 할 때도 있고요. 이른 시간에 가면 예불을 하십니다. 예불하는 시간에 백팔 배를 하시는 거예요. 삼 일 동안. 제가 무속인이 되기 전에 삼재를 저는 그렇게 풀었었어요. 삼 일 연속으로 첫날 하고 나면 다리 알통백이고 그 다음날은 산에 올라갈 때도 좀 버들버들 떨리고는 했었어요.
어.
제 경험을 이렇게 뒤돌아보면. 근데 그 다음날 하고 나면 풀려요. 나 좀 삼재 별 무해무탈하게 좀 넘어가게 해달라고 좀 빌거든요. 그리고 요 신자진 특히 요 분들 그런 거 좀 많이 유난히 타시는 분들이거든요. 다른 띠에, 네, 다른 띠에 비해서 굉장히 그런 쪽으로 많이 이제 덕도 보고, 요분들은 이제 가까운 절 아니면 유명한 절도 괜찮아요.
아, 내년에 삼재이신 분들이네요. 어.
우리 가까운 데서 뭐 유명한 절을 가서 불전함에다가 예를 들어 내가 뭐 천 원짜리 하나를 넣든 만 원짜리 하나를 넣든 그건 내 정성이고 내 마음이에요.
음,
예를 들어서 뭐 절에서 쌀을 해가지고 뭐 떡을 해 먹을 수도 있고, 그것도 덕이, 베푸는 덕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다 뭐 천 원을 넣든 만 원을 넣든 거기다 이제 불전함에다 그렇게 넣고 백팔 배를 하는 거예요.
음,
그거 얼마 안 하거든요. 뭐 몇천 원 하는 것도 있어요. 그거 하나 해서 백팔 배를 하면서 삼재 소멸을 기도를 하는 거예요.
음,
삼재 소멸하게 해주세요. 삼재 소멸하게 해주세요. 제일 깨끗한 방법, 혼자 할 수 있는.
음,
그렇게 해서 내가 드는 삼재에 정월달에 초에 십사 일 전에 우리 홍수매기 하거든요. 그때 이제 보름 전에 그 날짜 중에 삼 일을 잡아서 날짜 띄우지 말고 이제 중간중간 떼먹으면 안 되고요. 하루 이틀 삼 일을 연장 붙여서 삼 일을 가서 예불하는 시간 열 시면 열 시, 아홉 시면 아홉 시 그 시간에 맞춰서 가면 더 바랄 게 없이 좋고, 그 시간이 아니래도 산에 가서 백팔 배를 삼 일 동안 하고 나면 삼재 예방에 많이 도움됩니다. 넘어질 것 같으면 그냥 살짝 기스나는 정도로 이렇게 약하게 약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어찌됐든 빌어야 돼요. 살려달라고, 보살펴 달라고, 약하게 넘어가게 해달라고 빌어야 되는 수예요.
음,
그러니까 요분들은 그렇게 셀프로 삼재 푸는 방법을 일러드렸습니다.
음.